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잘자요. 자, 원피스 랜덤 디펜스 9.499. 아카이누 자체도 좀 tier가 높은 유닛이라 여기에서 이제 백도박 떴죠. 안전하게 한 300원 정도 뜨면은 초급도박 한번 해주세요. 초급도박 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초급도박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희귀가 조금이라도 빨리 나와. 안전하게 이제. 오케이, 이러면 저는 찍을 거예요. 충병 하나에 조로 하나. 이거는 생각하고 있었던 거기 때문에 조합이 좀 빠를 수밖에 없지. 그럼 자, 반더 업그레이드 해주고 여기에서 만드시면 돼요. 반더데켄이 열로 돌아가는 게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여기로 이렇게 기어가지 말고 그냥 창고 넣었다가 이게 좀 더 동선이 짧아요. 원래 하늘섬 이후 워터세븐 깨고 첫 전설을 올리잖아요. 근데 키네몬 히든하고 아카이누 같은 경우는 하늘섬까지만 딱 부셔도 웬만해서 나와요. 오, 잘 떴네.
The Blood Elves await.
진행해야죠. 지금 타이밍에 올리면은 스토리가 좀 많이 빨라져요. 이것도 좀 중요해.
My powers are ready.
조로 하나 상대 하나.
Yes.
반더데켄 자체가 스토리가 좀 느린 유닛이기 때문에 좀 느려요, 제가.
Is someone
Hello.
아카이누 좋아. 그 다음에 이제 돈도박 졸업하고, 루피 같은 경우는 뭐 바르토로메오 이쪽으로 써줘도 되고. 자, 센고쿠잖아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고급 도박 안하고 올초급 도박 해요. 왜냐면 초반에 흔함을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좀 채우는 쪽. 보셨죠? 샹크스 이양코프. 뭐 이 친구들 단일 패일 수도 있고 스턴 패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초급 도박을 좀 더 돌릴게요. 센고쿠 패가 나올 때까지 좀 돌려주는 거야, 이거는.
Welcome to our village.
나올만.
Is my aid required?
업그레이드.
I'll get there on time.
뭐 이런 식으로.
We humans have to stick together.
Hello. How may I serve the goddess?
저는 조금이라도 스토리를 빨리 밀게요. 그러니까 이게 아카이누가 나오면 스토리가 밀리잖아, 초월이.
I am the goddess.
대신 이 센고쿠를 조금 빨리 땡기면 돼. 그러면 어인성까지도 밀리고 바다수까지도 이 두 개로 밀려요. 그리고 이제 남은 버기라든가 뭐 초파가 좀 나오면은 저는 이 상태에서 좀 도플라밍고 찍는 걸 좋아하거든요. 도플라밍고 찍어서 도변을 시킨 다음에 남은 미션을 좀 밀면 돼. 그러니까 문이라든가 이런 애들 좀 걸리잖아. 인성 부셔졌고 바다의 숲. 뭐 이렇게 뜨면은 어쩔 수가 없어. 그럼 이렇게 드래곤을 찍는다라고 생각하면서 하셔도 돼요.
I'm
그 루피가 두 개잖아. 이거는 웬만해서 reroll.
What ails?
웬만해서 reroll. 못 써요 이거. 바톨은 하나만 가야 돼. 버프. 이러면 좀 곤란하지.
It shall be done.
I am one.
웬만해서 30라운드 전에 도플라밍고 뽑은 다음에 문 보내는 게 좀 좋아요. 이런 미션 해주고. 돈 보이시죠? 돈. 딱. 거기 하나? 자, 도플라밍고.
What's wrong?
My sight is yours. Let's see.
자, 해적단 미션 해주면 되겠지, 이제 슬슬. 변이 지금 미리 눌러놔도 돼. 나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딱 잡으면 돼요. 돈 생기지? 두 개죠? 하나, 둘. 이거 딱 부셔지고 해군 원수 붉은 게 해주고 이 미션 딱 당겨주면 되겠죠? 해군 원수 붉은 게 나왔죠?
正しくもない兵は海軍にはいらん。
없어요. 자, 고급 도박 뭐 먹을 때까지 하는 게 좀 중요하긴 해요. 이것도. 고급 도박 망한 거는 고도로 풀어야 돼서. 이러면 나미전설도 한번 고민해 봅시다. 고급 도박 기준점은 언제까지 하나요? 청자님 많이 물어보는데 그냥 내가 만족하는 패 먹을 때까지?
You can count on me.
스턴패가 있잖아.
My aid required.
잘 봐봐.
What ails?
샹크스로 만약에 스턴을 간다 치자? 그러면 얘네들이 좀 붕 떠. 얘가 무조건 웬만해서 얘 루피 제트쉘보다는 바르토로메오가 무조건 좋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얘네 둘이가 붕 떠버려. 내가 지금 상대가 그렇게 많이 여유가 있는 상황은 아니야. 그럼 단일패를 또 새로 해야 돼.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해골이 아파지는 거지. 그냥 패 좀 이쁘게 써봅시다. 자, 드래곤 찍어주고 스턴은 웬만해서.
My blade
자, 스턴부터 갑시다.
What's the plan?
근데 이런 거는 좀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리고 초급 도박 해도 나미크리마는 때려 죽여도 안 나오잖아. 그리고 칼병 여유 있으니까 이런 거는 좀 질러줘도 되고.
Humanity is in we humans have to stick together.
이 상태에서 제가 바르토로메오 찍는다고 했죠? 이렇게 하치 있으니까 요런 식으로.
I thirst for magic.
아는함 지금 또 하나 없앴습니다. 제가.
Where shall I strike?
가장 빨리 나오는 게 상디 쪽이죠? 상디 전설. 자, 완성. 자, 원단일. <clears throat> 와, 3단일 되겠다, 야.
Mother
자, 루치도 진행.
밸런스 맞추면서. 흔한 밸런스 맞추면서 지르는 것도 좀 중요해.
Outstanding.
이 친구들은 이감으로 계속 쓸 수 있으니까 두고.
I am one. I hate working with you. Yeah, baby.
자, 단일도 2단일 벌써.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제가 말했잖아요. 이감 쪽이 좀 중요하다고.
We humans have to stick together.
그러면 모비딕도 준비.
Let's
비교를 어떻게 이렇게 했나?
You have a target? I thirst for magic. What do you need? Yes, me lord.
신모드랑 전혀 다른 게임이지, 악몽이.
I'm your shooter. What is it?
자, 버기 앞으로 좀 많이 쓸 것 같으니까 버기 하나 넣어주고.
Off I go then.
자, 모비딕 코 좋아. 그리고 코비 하나 만들어주면 되겠죠, 지금?
Battle awaits.
코비 쪽 보면서. 그 많던 칼병도 다 박살이 났다.
Where do you want it?
근데 이거 발라티에 찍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Hello. What you got? Yes. I can handle that.
아오키지 희귀까지 만들어도 될 것 같아. 그리고 고대앱에는 지금 아무리 봐도 제가 쓸 데가 없거든요. 얘 없애주고. 방주맥신 가져도 좋고요. 코비.
Which way?
Let's get to fighting.
야, 벌써 3.5단이. 항상 말했지? 이감 되게 중요하다고?
As you wish.
아오키지 그냥 이감 쓰시면 돼요. 이 상태로. 검은 수염을 그래서 내가 선택하는 거잖아. 이감이 빡빡하게. 자, 검은 수염 노려주시면 돼요. 근데 너무 비싼 거 아니냐?
Should I mess someone up?
이런 식으로.
I saw battle awaits.
자, 루피가 이 정도까지 필요는 없을 거야. 너무 많아요, 이거.
Ready for action.
그 다음에 하나. 버기 두 개.
Push you
발라티에까지만 만들면 되잖아. 내가 최종적으로 볼게.
Right.
버기 하나, 칼병.
Stay cool.
검은 수염이 먼저야. 발라티보다. 하나, 둘, 셋.
What do you need?
자, 여기까지 완성했고, 나머지 펜은 이제 발라티에 루피 단 한 개도 안 필요할 것 같아요. 조로가 두 개밖에, 세 개밖에 안 필요하죠.
Watch and learn.
초파 단 한 개도 안 필요하고.
What you got?
이게 검은 수염 쓸 때 공속 버프가 좀 많이 중요해. 해보시면.
My powers are ready.
발라티의 조합. 뭐야, 여기에서 가장 좋은 거는 이제 페로나 혹은 끝들이겠지. 만약에 보상을 쓰면. 그쵸? 뭐 슈가는 뭐. 자, 지금부터 이거는 컨도 되게 쉬워. 검은 수염 쓰면 그냥 이렇게 땡기기 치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아니면 뭐 우클릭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마우스 우클릭. 근데 검은 수염 있을 때 우클릭하면 잘못 집으면 검은 수염이 움직이기 때문에 웬만해서 그냥 어택컨 하세요. 어택컨. 어택컨이 그거지. A 좌클릭. 우클릭 하지 말고 그냥. 보통 42초 시작이잖아. 그러면 저 우측에 30초 때 유닛 카운트가 45가 넘으면 안 돼요. 악몽은. 그러면 좀 삭제가 따라가기가 힘들고, 그 다음에 신모드 같은 경우는 50을 안 넘게 해야 돼. 저 30초 때. 지금 또 그것도 있다? 지금 좀 위험하잖아. 이럴 때 좀 삭제를 땡겨주는 게 좋아. 위습이 좀 많잖아. 악몽은 항상 빅맘 라운드 때 긴장을 해야 돼요. 지금 끝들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이 다음 라운드도 좀 뭐라고 해야 되냐, 단일이 안 찝히는 라운드이기 때문에. 자, 위습 넣어줄게요. 슬슬 풀사가면 돼. 삭제 잘 섞어주면서. 구멍이 안 뚫렸다 이거. 죽겠지 뭐. 삭제 쳐주면서. 지금부터는 삭제 안 쉬면 돼요. 위습이 충분하기 때문에 한두 개 뭐 땡겨주고 삭제. 메인들이 단일이죠 지금. 단일하고 검은수염. 만화 계속 넣어주고. 아이고 이거 실수했다. 원래 이게 아닌데 번개 쳐야 되는데 번개 대신 저걸 냈거든요. 근데 만화 좀 여유가 돼서 괜찮을 거예요. 이것도 잘하면 그냥 10대 초반 나올 수도? 그건 아닌가?
이게 안 죽었다, 얘네들이. 까비. 끝.
Jabute.
증폭이든 막각이든 둘 다 좋습니다.
Bring it on. Of course. Battle awaits.
이게 검은 수염 좀 활용법이긴 해요. 그러니까 좀
Our time is yours. My strength is yours.
단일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검은 수염 쓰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I shall be your eye.
그러니까 얘네가 메인 딜이에요. 사실 얘네가 한
I'll look in. Stay cool.
딜의 90%는 얘네가 해주는 거였지.
Bring it on.
80%? 오케이, 80%. 왜냐면 동소 10%, 아카이노 한 10%, 유닛 카운트 볼 때.
Has sleep dulled my senses?
보시면 이제 딱 이게 좀 아쉬운 패가 이런 거예요.
Of course.
좀 흔함이 아쉽다라는 게 뭐냐면 이게
Where shall I strike?
드래곤하고 바르토로메오잖아.
I'm awake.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감 있는 스턴이었으면 여기에서 이감이 조금 더 빠졌겠지.
Where shall I strike?
다른 쪽에서. 이런 모비디까지만 딱 가져도 이감이 100 몇이냐?
Dulled my senses? My blade bears
이감 스턴에. 아오키지나 뭐 이런 걸 안 뽑아도 됐겠지. 다른 유닛들은.
The land and I are one. For Kalimdor
다른 희귀들. 그러면 얘네들이 뭐 끝딜이든 단일이든 뭘로 바뀌었겠죠.
beckons these lands. Ashtherodanador. Has sleep dulled my senses?
이런 느낌? 조합은 뭐 이거 따라 하셔도 돼요. 이거 비슷하게. 그냥 검은 수염에 발라티에 뭐 단일 끝딜 하셔도 돼요. 이 두 개 패로 그냥
Needs revealing.
상디패로 뭐 단일 정도 끝딜이 나온다라고 생각하셔도 돼.
My sight is yours.
아니면 얘 대신 뭐 방주 맥심도 좋아요. 이 조합에. 그냥 검은 수염에 방주 맥심 이것도 나쁘지 않아. 깨기 쉬운 거는 아마 이게 더 쉬울 수도 있어.
The sky is mine.
상디 대신 방맥 이런 거.
Ride like the wind.